네, 박가네 정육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 유튜브 보고 전화 드렸는데 주문 가능할까요?
아, 그럼요. 가능하죠.
아, 저희 가족끼리 먹을 거라서 등갈비 네 근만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가네 정육점입니다. 오늘은 주문 주신 고객님의 등갈비를 작업하였습니다. 등갈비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막 제거와 칼집 그리고 절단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셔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등갈비의 갈빗대에 붙어있는 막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제거됩니다. 막을 다 제거했다면 막을 제거한 후에 남아있는 기름기를 깔끔하게 제거해 줍니다. 이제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갈빗대에 칼을 바짝 붙여서 갈빗대를 살짝 긁어주듯이 칼집을 내어갑니다. 왼손의 위치는 항상 칼이 내려가는 방향에 반대편에 위치해 주셔야 손 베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작업하시면서 아직 제거 못한 기름기는 꼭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칼집을 잘 내어주시면 등갈비 요리를 할 때 뼈와 살이 분리가 잘 되기 때문에 더 부드러운 식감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정확하고 계획적인 칼질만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념이 갈빗대와 살 사이까지 충분히 들어가 주기 때문에 요리를 완성하고 드실 때 좀 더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벌써 등갈비 작업의 마지막 포인트, 절단 작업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중간 부분을 절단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벌써 한쪽 방향으로 칼집을 잘 넣어주셨기 때문에 절단만 잘해주신다면 살집이 가득한 등갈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잘 보시면 칼집을 넣었던 반대편을 절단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한다면 한쪽 편의 등갈비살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등갈비 요리를 드시게 될 때 살이 더욱더 풍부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단하실 때 이전에 칼집을 넣었던 곳의 반대편으로 칼을 바짝 붙이게 되면 등갈비뼈 양쪽에 칼집을 넣은 셈이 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 조리에도 등갈비뼈와 살이 빠르게 분리됩니다. 이렇게 작업하게 되면 손으로 등갈비살을 뼈와 분리시킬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다 방법을 알게 되면 할 수 있는 작업이지만 이렇게 생각해보지 않았다면 어쩌면 평생 동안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등갈비를 먹어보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서 먹어볼 수 있는 저는 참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등갈비 작업의 포인트는 막 제거, 칼집, 절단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만 능숙하게 해주신다면 요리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이제 작업을 다 마무리했기 때문에 주문 주신 고객님이 보관하기 편하도록 소분 작업을 해줄 예정입니다. 주문자님께서 네 근을 말씀하셔가지고 이것을 저는 세 팩으로 나눠서 포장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분을 해드리면 보관도 편리하지만 배송 시에 핏물이 덜 나오게 돼서 주문자님께서 고기를 받으셨을 때 기분이 좋을 수 있더라고요. 진짜 아쉽지만 벌써 영상이 끝나갑니다.
이 영상이 짧은 영상이었지만 어쩌면 이 영상의 시간이 어떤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작업된 등갈비를 준비해둔 스치박스에 넣어서 저는 배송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된다는 것 다들 아시죠? 감사합니다.